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찍 치과 치료 받으러 왔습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이 외국에서 오래 있다가 이 오랜만에 한국에 들어오면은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제일 먼저 꼭 하고 가는 것이 있죠. 예, 그동안 미뤄놨던 치과 치료라든가 병에 대한 진단 치료, 그 다음에 하다못해 종합검진, 예, 이런 것들은 제가 외국에서 있어 보니까요. 저도 의사지만은 의사와 환자의 관계는요, 단지 선진국이라서 진료 수준이 높아서 그곳에서도 치료를 능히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요, 이 의사와 환자의 관계는 인간적인 관계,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 언어가 이 모국어가 아닌 이상 모든 설명을 듣고 이래도 또한 정서가 그곳과 같지 않기 때문에 뭔가가 항상 이 부족함이나 아쉬움감이 있어서, 그래서 이 한국에 들어오면은 모두들 먼저는 이 병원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임시 아르바이트생을 구하셨네. <laughs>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.
네. 동짓날 대목 보려고.
아르바이트 하시나 봐요.
<laughs> 예.
예, 여러분, 이 크리스마스가 가까우고 있죠? 예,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이탈리아는 이 카톨릭 국가이다 보니까요, 이탈리아에 있을 때는 크리스마스가 이제 가까우면은 곳곳에 트리, 구유, 또한 이 밤에 화려하게 보이는 이 조명 장식들 이 많이 나타나는 데가 크리스마스 즈음입니다. 그렇지만은 이 우리나라도요, 우리가 사실 바쁘게 살아서 잘 못 봐서 그렇지, 예, 이 요소 요소에 이 아름다운 장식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이 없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간이 많은 제가 이 동네 근처 이렇게 돌아다니면서요, 이 재밌고 아름다운 장식들 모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여러분, 올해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 영 크리스마스 기분이 안 난다 하더라도 크리스마스는 즐거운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영 기분이 안 난다면은 우리가 어렸을 적으로 다시 회상해 봐가지고 그 즐거웠던 그 마음을 하나하나 떠올리면서 어거지로라도 이 즐거운 기분을 만들어서, 자, 여러분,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뵐 때까지 그러면 여러분 안녕.